이번에는 S three에 어, 깨진 엘시디를 교체를 하고 어, 엘시디의 보드에 되어져 있는 보드에 보드가 부식이 많이 됐습니다. 침수라고 봐야 되겠죠. 침수가 되어져 있는 부식되어지고 다 껍질, 어, 베젤에 껍질이 다 벗겨져 있는 거를 새로운 베젤에 새로운 것으로 칼라를 바꾸어서 어, 그레이의 칼라였던 폰을 음, 실버의 칼라, 그러니까 화이트의 칼라로 다시 바꾸는 작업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보드는 제가 다 이쪽에서 저 분리를 한 상태고요. 이쪽에서 엘시디를 분리해서 이쪽 안에 조그만한 어, 부품이 이쪽으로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일단은 분리 작업을 하고 나서 나머지 보드까지 다 작업을 하는 걸로. 그리고 엘시디는 새로운 엘시디, 이 새로운 엘시디가 어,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액정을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도 여러분들께 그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어, 제가 하는 영상을 그대로 보고 와 이거 너무 쉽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하는 영상은 굉장히 쉬워 보이나 실질적으로 하시면 굉장히 엘시디를 깨먹는, 어, 내부 엘시디를 깨먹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어, 영상은 참고하시되 그대로 따라 하시면 어, 굉장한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핫플레이트에 얹어져 있던 엘시디를 꺼내서 노트 시리즈와 틀리게 어, 갤럭시 시리즈는 피크 하나로 작업을 합니다. 피크와 카드 하나.
자, 여기 앞서 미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품을, 이 제품에 이 부속을 옮겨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엘씨디를, 어, 다 분리를 해낸 뒤에 작업을 해야 되겠죠. 해냈고요. 이 상태에 기존 있던 홈 버튼을 떼고 이 부속을 옮겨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홈 버튼의 부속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홈 버튼 부속 옮기고요. 기존 양면 테이프가 어, 너무 접착성이 없어서 접착성이 있는 양면 테이프로 교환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